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어.
자리나 좀 모셔다 드리니 집 좀 잘 일러주고 내 통과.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십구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 출근 시작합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운행하도록 할게요. 일하러 출발!
콜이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고객 위치 확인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첫 콜 미성 후문 미래로콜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해준대요? 아, 좋아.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해준대 어디로 갈까요?
협동가니?
협동가요. 네, 세워드릴게요.
아, 졸업생이구나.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아, 아니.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여기 세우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실처 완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네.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네, 관계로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잘 가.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중학교 때 선생님이시네요. 안 바뀌셨네, 얼굴이. 그래서 오면서 학교 얘기도 좀 하고 금방 왔네요, 목적지까지. 이제 내포에 들어왔으니까 내포에서 또 영업을 진행해 볼게요.
몸 흔들린다. 천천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 노인네들 타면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고. 아, 아침에 하나?
어디로 갈까요?
의료원이요.
의료원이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따로 콜 부르신 건 아니시죠?
네.
아.
여기까지 올라가셨어. 아, 고맙습니다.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영수증도 좀 주실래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아, 예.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길손님으로 홍성 의료원 왔습니다. Yes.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이 앞에 세워주면 될까요? 네, 오른쪽으로 내려주셔야 돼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요금은 육천 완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여기 바로 앞에서 미래로콜 또 떠가지고 바로 잡고 또 이것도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로 갈까요?
대우 아파트유.
안전운전하세요.
대아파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허허, 엄청 잘 왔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가보자, 가보자.
우리 그거 작성하고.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어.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우선 사만 원이랑 삼천칠백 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님 내려드렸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이십일 분입니다. 저는 집에 가서 저녁 먹고 산책하고 다시 나올게요. 저녁 영업 나왔습니다. 안전하게 운행할게요. 출발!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저녁 첫 콜입니다. 삼십 분 만에 울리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근데 맨날 안 하더라.
예, 세워드릴게요.
아, 오늘 하네?
열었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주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네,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오케이, 내포 잡았습니다. 가볼게요. 할증 시간에 내포라니요. 아주 좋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목적지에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개 춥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콜 잡혔어? 어, 이쁘네.
다시 오겠습니다. 뭐야?
흥부자 고백인데 바로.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아, 상록이랑 롯데 갈 건데 버리상으로 편한 대로 가주세요.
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이제 여기서 서 있네. 원래 항상 저희가 여기까지 가기 싫어가지고는 음. 불렀던 건데.
성격자 하신 거죠?
아, 됐어. 어.
내가 커피 사줘.
나중에. 좋아요.
그러면 저희 먼저 상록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롯데 갈게요.
네, 버리상으로 가주세요.
네.
선생님 저 먼저 내릴게요.
네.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얀 거 입고 왔네, 위아래로 다. <laughs> 커피 한잔 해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이거 어디 가는 거예요?
어, 그냥 빈차예요.
아, 네. 그럼 승원 펠리스 가주세요.
승원 펠리스요.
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문고리로 여기 홍성 승원 펠리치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콜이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고객 위치 확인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운주소 들렸다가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저기 자이 아파트요?
마운 주유소 갔다가요?
예. 아들 됐, 됐습니다. 그러면 좋지 뭐. 예. 가 들어가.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주무시오. 예.
자이 아파트 가면 돼요?
네.
이 회사 차요 아니면 개인?
개인 택시.
아, 개인 택시요?
네.
그럼 개인 택시 사서 오시는 거요?
네.
아이고, 잘하셨네. 어디 시장 사는 것보다 백 번 낫다니까.
네, 그래.
아니, 젊으니까 괜찮다니까.
네.
예, 아, 열심히 하면은 괜찮아. 시골에서 뭐 잊어 한 달에 그렇게 벌어? 못 벌어.
네, 네.
내가 볼 때 한 달에 안 나오면 무조건 부를 거리고.
되죠, 그 정도.
예, 그 정도 된다니까 이거 무조건.
열심히 좀 타긴 해야 되긴 네.
예, 열심히 해야지.
요금은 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어, 이거 됐지?
네, 됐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잠깐인데, 어, 미터기 올라가는 게 좋네요.
콜이 수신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저 도청 있는데.
도청?
네, 무슨 아, 내포.
내포?
응. 잘 좀 모셔다 드리니?
어, 아파트 어딘지만 알려주세요.
응.
내포 어딘지만.
무슨 아, 집이 뭐예요?
내포 엔에이치,
아파트.
아이, 그런 신경 쓰지 마.
엔에이치.
엘에이치 아파트 스타일스?
알았어, 얼른 타. 예?
엘에이치 스타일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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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리스트 맞아, 맞아.
얼른 타.
조금
응.
아이, 저 걸어가신대.
이제 그대로 걸어가면 되고.
그냥 그쪽 얘기했디야.
이제 잘 좀 집
간다고.
걸로 가게.
앞에다 좀 모셔다 드리니
아이고.
네.
얼른 가, 얼른.
약주를 많이 쳐서 될 수 있으면 조금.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택시비 내가 줄게. 그 내포 택시 오빠 그거 타.
안전운전하세요.
얼른 가 빨리.
아이고, 얼른 타.
얼른 타.
아이, 간다잖아. 참나.
많이.
저기 택시비 저기.
네.
야!
아이고, 말은 뺏겼네. 오빠 택시비, 이 택시비 내포까지 나머지 잔돈 오빠 줘요.
나머지 더지.
내포, 내포.
내포 가면 사, 이만 오천 원 나와요, 지금 가면.
어떻게 택시비가요?
네.
음.
할증 붙어서.
아이고, 오빠가 돼? 오빠가 돼.
고마워.
이만 오천 원이랴.
알았어요.
오빠가 돼.
응.
얼른 가 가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어.
자리나 좀 모셔다 드리니?
네, 알겠습니다.
집 좀 잘 일러주고 내 통과.
네. 엘에이치 아파트로 갈까요?
예.
스타일스 맞으시죠?
그.
네.
음.
예, 손님. 손님 다 왔어요. 엘에이치.
응?
엘에이치 다 왔어요.
됐어?
네. 여기 세우면 될까요?
음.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만 칠천육백 원 나왔습니다.
음, 알았어.
칠천육백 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너 다 내렸어?
네?
다 내렸어?
혼자 타고 오셨어요? 네.
음.
음. 저 다들 보내. 음. 아, 십오.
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그 엔에이치야? 맞아?
네, 엘에이치요.
감사합니다.
다 갔어? 응?
혼자 타고 오셨어요, 혼자.
혼자?
네.
음, 그래, 고맙고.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아, 역시 심야 영업 하면서 가장 어려운 건 역시 취객 상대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다행히 잘 내려드렸고 다시 내포 왔네요. 시간이 곧 열두 시니까 홍성 가는 거 한번 잘 잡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진 아파트요.
네? 동진 아파트요.
동진 아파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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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도착했어요. 도착했습니다.
네.
네, 동진 아파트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금은 만 사천 원입니다.
손님 도착했어요.
네.
네, 동진 아파트. 손님 도착했어요.
네.
네네네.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음, 계좌이체, 계좌이체 하면 되죠.
아, 네, 상관없어요.
어. 얼, 얼마예요?
만 사천 원이요.
만 사천, 만
만 사천 원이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손님 내렸습니다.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취객 손님 이 연타. 아우, 어질어질하네요. 다행히 잘 내려드렸습니다. 이월 십구일 수요일 영업 마감할게요. 오늘 총 주행거리는 이백오십육 킬로미터, 운행시간은 열두 시간, 운행 횟수는 서른다섯 번, 오늘 일수익금은 이만 오천 원 했습니다. 박수! 평일날 이렇게 이만 오천 원 한 게 진짜 오랜만이고요. 오늘 오전에도 장사가 조금 잘 됐고 오후에는 좀 장사가 안 됐고요. 열 시 할증 시간대 완전 시간당 오만 원 찍어가지고 두 시간 동안 오후에 못한 것까지 다 메꿔가지고 오늘 시간당 이만 오천 원 간만에 찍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쉬고 내일 다시 출근할게요. 그럼 안녕!